죄송합니다, 면접관님.
능력이 중요해. 이거 팔 수 있겠어? 팔면 바로 합격.
내가 살게.
너 뭐야?
저는 면접 보러 왔죠.
면접 보러 와서 감히 나한테 대들어? 지금 당장 너를 쫓아낼 수도 있어.
그래? 당신 같은 상사가 있는 회사면 집에 가는 게 낫겠네.
어이, 잠깐. 당신들 합격이야.
도희는 이들을 괴롭힐 생각에 합격을 시키는데
아! 누가 회사에 애새끼를 데려온 거야?
제가 데려왔어요. 죄송합니다, 주임님.
서연아, 회사가 놀이터야. 아이를 데려왔으니 벌금 10만 원.
사칙 제16조에 따르면 특별한 경우 아이를 데리고 출근할 수 있다. 또한 제20조 근무 시간 중 무단 외출을 엄격히 금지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주임님은 이미 3시간 동안 자리를 비웠는데 벌금 내실 건가요?
너! 그래, 두고 보자.
삼촌!
대표는 아는 척하지 말라고 사인을 보내는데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해 이번 회사 연간 보고서는 당신들이 맡아서 해봐.
정말요?
이번 보고서는 신임 대표님이 직접 검토하실 거야.
이 광경을 지켜보는 도희.
감히 나를 건드려? 아주 혼쭐을 내주지.
여기가 틀렸잖아. 매우 중요한 데이터인데 제대로 된 통계가 나오지 않겠어.
이 데이터 재무보고서에 있어요.
이야, 좀 하는데. 에?
둘은 업무를 함께하며 서로에게 끌리게 되는데 정신줄 놓고 있다가 겨우 정신을 챙기는 두 사람.
마저 해야지.
그래.
곧 보고해야 하는데 너무 긴장돼.
신임 대표님은 분명 만족해 하실 거야.
갑자기 둘의 보고서를 도희가 가로채 가는데
올해 제법 잘했네.
이건 우리가 한 거잖아. 왜 가져가?
니들은 그저 인턴 나부랭이일 뿐이야. 대표님께 보고할 자격이 없어. 이 비서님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부 주임 진도희입니다. 오늘 업무 보고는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
이 기획안 당신이 작성한 거 맞아?
당연히 그년이 한 게 아니지. 내가 직접 서연 씨랑 한 거야.
어딜 함부로 들어와! 니까 것들이 끼어들 자리가 아니야!
우리 그냥 나가요.
이 비서님 죄송합니다. 진작 저 둘을 해고했었어야 하는데.
대표님 오셨습니까?
드디어 대표의 정체가 밝혀지는데
대표님?
당신이 신임 대표님이라고요?
주임이라는 신분을 이용해서 회사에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걸로도 모자라 남을 모함하기 위해 회사를 이용하는 미녀는 해고야.
대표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삼촌! 이번엔 삼촌이 나보다 좀 멋있네. 누나를 매일 지켜줄 수 있겠어?
하준아, 대표님이 너네 삼촌이었어?
아까 삼촌이 비밀로 하래서. 이건 서연 누나에게 줄게.
이건 당신이 사준 꽃.
서연 씨, 저랑
이건 내가 누나에게 주는 거야. 내가 빨리 커서 누나를 지켜줄게.
서연이랑 대표님이 잘 돼서 하준이랑 행복하길 바라신다면 좋아요 누르고 댓글로 알려주세요.